요거는 간단하니까 그냥 탁 네 명.
어, 본선 우측에 보이는 절벽이 낙화암입니다. 어, 오면서 이제 희양에서 돌아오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Hello. Hello.
산성이라고 그래요. 어, 백제시대는 사비성이라고 불렸습니다. 어, 이 부소산성 내에는 낙화암, 또 고란사, 삼충신을 모신 삼충사, 사자루, 영일루, 아, 군량미를 비축했던 군창지, 소복사지 등 기타 유적지가 저 산 너머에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배를 타고 가시면서 배에서 보실 곳은 낙화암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저 산 중턱을 보면은 정자가 하나 보일 겁니다. 저게 육각정자로서 백화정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백화정은 천구백이십구 년도 어, 북풍시사라는 시인단체에서 백제의 여인들을 추모하기 위해 세운 정자로서 백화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가 낙화암이 되겠어요. 백제말 의자왕 이십 년 나당연합군의 공격을 받아 백제가 멸망할 때 백제 여인들, 즉 삼천궁녀들이 이곳에서 만국의 한을 품고 적군의 노리개가 되어 치욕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절개를 지키고 죽는 게 낫다 해서 이곳에서 치마폭에 얼굴을 가리고 마강에 몸을 던졌다는 낙화암입니다. 아, 바위 중턱에 보면은 빨간 글씨, 예, 조선시대 학자이신 우암 송시열 선생님께서 어, 떨어질 낙자, 꽃아자, 바위암자를 써서 낙화암이라고 이름을 짓고 친필로 쓰신 글씨가 바위에 암각이 되어 있습니다. 백제 여인들이 떨어지는 모습이 마치 꽃과 같이 떨어졌다 해서 떨어질 낙자, 꽃아자를 썼다고 그래요. 또 이곳에서 어, 두시 방향 언덕 위에 기와집, 이건 천년고찰 고란사입니다. 이 고란사는 고려 말에 창건한 걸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고란사 하면은 또 고란초가 유명하지요. 예, 전설에 의하면은 한 잔을 드시면 삼 년이 젊어진다는 고란초 약선물이 있어요. 현재도 암벽에 고란초가 다소 자생을 하고 있고 바위에서 또 이슬처럼 맺어지는 물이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제시대는 주로 왕들이 드시고 또 무병장수했다는 그런 설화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올라가셔서 한 잔씩 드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래서 이 고란사 선착장에 이 선박을 접안해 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이곳에서 하선을 하셔서 부소산성 입산하시어 고란사 낙화암 관람하시고 내려오시면은 가실 때는 이 선박이 아니더라도 약 이십 분, 삼십 분 간격으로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수시 유람선이 운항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간에 내려오셔서 유람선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룡대라는 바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강은 본류는 금강인데 하얀 백마로 용을 잡았다는 전설에 의해서 어, 백제 한국 전통 민속 문화대학교가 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방문 안 하셨으면은 보이는 그, 어, 기와집은 산속의 고란사고요. 이 고란사는 고려 말에 창건한 걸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또 고란사 하면은 또 고란초가 유명하지요. 한 잔씩 드셨나 모르겠네요. 예, 한 잔을 드시면 삼 년이 젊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어린 바위, 저 물이 되겠습니다. 또 그 우측의 절벽 바위가 우뚝 솟은 바위가 삼천궁녀가 떨어졌다는 낙화암입니다. 아, 백제말 의자왕 이십 년 예, 나당연합군의 공격을 받아 백제가 유린될 때 백제 여인들 삼천궁녀들이 이곳에서 어, 망국의 한을 품고 적군의 노력계가 되어 치욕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절개를 지키고 죽는 게 낫다 해서 이곳에서 어, 치마로 얼굴을 가리고 백마강에 몸을 던졌다는 낙화암입니다. 어, 바위 중턱에 보면은 빨간 글씨, 조선시대 학자이신 우암 송시열 선생님께서 에, 떨어질 낙자, 꽃악자, 바위암자 써서 낙화암이라고 이름을 짓고 친필로 쓰신 글씨가 또 선역에 새겨져 있습니다. 네, 바라겠습니다.
선생님께서 태어나시고 공부하시던 고장으로서 깨끗한 고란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배를 해안에서 그들의 그 선착장으로.
이게 약간